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 전문가 최영현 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안내해 드릴 현장은 부천시 여월동에 있는 한개동 아파트 현장인데, 어, 기준층은 이제 포룸 타입, 지금 제가 오프닝으로 촬영하고 있는 곳은 복층입니다. 어, 요 타입은 방이 여섯 개고요. 욕실이 네 개, 그냥 완벽한 세대 분리할 수 있는 아주 동일한 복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냥 두 집을 하나로 쓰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기존의 영상을 좀 많이 업로드 해드렸었는데 분양가가 사실 높았어요. 어, 제가 봤을 때 분양가가 높았는데 지금 분양가가 어마무시하게 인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복층만 해도 제가 봤을 때 거의 이억에 가까운 돈이 인하가 됐고, 기준층 같은 경우도 거의 한 오천, 오천만 원에서 한 육천 사이 그 정도가 지금 인하가 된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어, 어, 빠른 분양을 하기 위해서 요새 분양가를 조금씩 인하하는 추세긴 한데, 아무래도 근데 이제 한 동짜리 아파트고, 어, 분양가가 있다 보니까 입주금은 좀 필요한 상황일 것 같아요. 뭐 분양가랑 입주금은 전화를 주시면은 안내를 제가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안내드리는 집이 언제든지 궁금하시면은, 어, 주말 상관없이 편하게 예약 잡아서 전화 주시면은 뭐 빌라 투어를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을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론이, 서론이 길었죠? 자, 그러면은 자, 외관 주차장부터 한번 오늘의 집은 두 타입으로 제가 뭐 두 편에 걸쳐서 안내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영상 시작할게요. 자, 주차장 공간입니다. 주차장 진입로는 지금 들어오는 진입로 하나와 여기 앞쪽 가면은 이제 진입로가 두 군데로 보심, 보여지는데요. 겹주차 없이 주차는 세대당 한 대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있는 공동 현관으로 들어가는데 이 앞에도 주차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괜찮습니다. 그래서 진입로는 양쪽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안쪽으로 들어서게 되면은 이제 계단 없이 바로 공동 현관이 나오는데요. 자, 그러면 내부로 이어져 가보겠습니다. 자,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신발 수납장 세 칸하고 일괄소등 역시 중문, 삼연동 중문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딱 들어오시게 되면은 오늘의 타입은 이제 포룸 타입인데, 어, 거실하고 주방 공간 여기 딱 들어온 동선이 좀 참 좋아요. 괜찮습니다. 오늘 거실 사이즈 한번 딱 살펴보시게 되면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층이 이제 삼 층입니다. 삼 층임에도 불구하고 조망은 무조건 탁 트여 있어요. 막힘없는 조망으로 평생 보유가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거실 사이즈도 지금 기역자로 해서 소파 놨는데 공간 아주 좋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하고 실링팬이 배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바닥은 전체적으로 헤링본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고, 아트홀 같은 경우도 타일로 꼼꼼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음, 거실 공간은 아주 좋아요. 괜찮아요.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방을 한번 살펴보는데 주방 동선이 약간 바뀌었죠? 예전에 제가 지금 뭐, 뭐 포인트 영상, 짤 영상 좀 넣어드리는데, 어, 그, 여기 요 부분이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딱 그냥 미음자였어요. 기역자로 해서 그 아일랜드 식탁이 있었는데 여기에 뭐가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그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는 높이가 약간 있다 보니까 일반 의자보다는 바 의자를 이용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방 한번 살펴볼게요. 주방 자체도 지금 보시는 대로 가스레인지랑 이 아일랜드 식탁에 파세코 인덕션 한 구짜리가 들어가 있어서 주방도 아, 괜찮아요. 이 천장도 우물형으로 해서 깔끔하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현장이 좀 마음에 들었던 게, 물론 가격 인하 부분도 있겠지만 주방창이 나 있다는 거는 저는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밑에 전기밥솥 자리랑 요런 자리가 이쪽으로 하단으로 배치가 되어 있네요. 자, 냉장고 두 대 공간 당연히 나오고요. 이 공간이 어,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뭐가 시공되어 있냐면은 이렇게 딱 열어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장으로 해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음, 그냥 뚫려 있었던 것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살림하는 남자가 수납 공간을 굉장히 챙깁니다. 그래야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주방 동선도 아주 괜찮죠? 음. 자, 이번에는 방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바로 이렇게 직진으로 오시게 되면 여기가 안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방도 시스템 에어컨 천장에 매립이 되어 있고요. 지금 침대 놓고 뭐 화장대 공간 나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 벽면 쪽에다가 붙박이장 하나 시공을 해주기를 좀 바랄게요. 방을 네 개를 고스란히 쓰게 되면은 뭐 하나 뭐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되겠지만 뭐 붙박이장 같은 경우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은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이 지금 보는 대로 샤워 공간이 나와요. 보통 이제 작은 데는 여기서 끝이죠. 음, 그러면 섭섭해요. 그래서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배치가 되어 있는 안방 욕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방 옆쪽에 있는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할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지금, 어, 세탁실이 있는 다, 다용도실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지금 보시는 대로 어, 침대랑 책상 정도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 다용도실 크기가, 음, 괜찮습니다. 지금 보는 대로 세탁실 공간으로 이용하시는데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아요. 음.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반대편으로 이동을 같이 해봐야 되겠죠? 음. 일단은 거실 주방이 좋고요. 전 개인적으로 부천이나 인천 이쪽 보시게 되면은 탁 트인 집 찾기가 정말 힘들어요. 네. 자, 이번에 세 번째 방. 자, 세 번째 방도 지금 아이 방으로 놨는데요. 뭐 싱글 침대에다가 책상 놓고도 옆에 공간이 아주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 방 크기도 나쁘지 않다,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구조의 대망의 네 번째 방을 한번 살펴보러 갈게요. 자, 네 번째 방. 여기가 원래 좀 막내방이었어요. 막내방인데 지금 시스템장으로 해서 드레스룸처럼 꾸며놨는데 요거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오히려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시스템장을 좀 이동을 해서 써도 되고, 여기다 침대 하나 놓고 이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아예 온전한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베란다가 하나가 있으면 섭섭하겠죠? 두 개입니다. 자, 여기도 세탁실로 이용하셔도 되고요. 뭐 여기에 지금 뭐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어, 이쪽 같은 경우도 나쁘지 않습니다. 음. 이 실외기 갖다가 말씀을 좀 많이 해주시는데, 부천에 지금 건축법이 바뀌어서 예전에 바깥으로 실외기를 이제 행거해서 시공을 했다면 요즘은 그게 불법입니다. 그래서 다 실외기는 내부로 들어와야 되는 부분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여기가 이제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도 지금 동선 나쁘지 않고요. 밑에 이제 바닥은 단차 있게 파티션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음, 그냥 깔끔해요. 아주 좋아요. 넓고 괜찮아요. 음. 자, 오늘의 집, 어, 어떠셨나요? 괜찮았죠? 음. 제가 괜찮다고 하는 부분은 뭐냐면은 지금, 어, 불과 저도 영상으로 몇 번 안내를 해드렸을 때랑 가격이 아, 어마무시하게 다운이 되어 있습니다. 거의 뭐 한 오천에서 육천만 원 정도 다운이 되어 있고, 여기 위에 요타, 그 요 현장의 핵심은 위에 탑층의 복층, 식수룸, 방, 방이 여섯 개 나오는 그 타입이 있는데, 거기가 가격대가 엄청나게 인하를 했습니다. 그것도 역시 뭐 이 분양 사무실과 그 두 편에 걸쳐서 안내를 해드릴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집 궁금하셨다면은 어, 분양가는 당연히 전화로 문의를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대출 같은 경우도 전화 주시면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최영현 부장입니다.